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말 오랜만에 시골 촌집을 여러분들과 함께 둘러볼까 합니다. 최근에는 시골 마을로 다니면서 이 촌집을 소개해 드리는 것보다 사람 소개하는 컨텐츠를 많이 올려드렸습니다. 하지만 쇠락해 가고 있는 우리 농촌의 현실을 알리고 시골 마을에 있는 정겨운 시골집을 소개하는 이런 컨텐츠는 앞으로도 시청자 여러분들과 지속적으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작은 시골 마을 제일 뒤쪽 산 비탈에 산이 딱 붙어 있는 작은 시골집 한 채 여러분들과 함께 둘러보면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근래에 이 여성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상담을 많이 이렇게 주시는데요. 이 근래에 있었던 상담 내용을 좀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몇몇 여성 시청자로부터 이런 전화를 좀 받았는데요. 시골에 들어가려고 준비를 단단히 했었는데 근래에 홍동심TV에서 소개된 여성 홀로 시골에 귀농해서 이 낭패본 사례, 또 어려움을 겪은 사례 이런 것을 보면서 이 시골 들어가는 것, 귀농하는 꿈을 접었다, 이런 내용의 상담이 몇 건 있었습니다. 예, 여기 산속에 집이 있는데요. 집 옆에 예전에 여기 닭을 키웠는지 염소를 키웠는지 아니면은 소를 키웠는지 이런 이 축사 같은 게 있습니다. 예, 모이주는 이 여물통 같은 걸 봐가지고 이 소는 아닌 것 같고요. 아마 염소나 닭으로 추정이 되는데, 예, 다른 동물일 수도 있다라는 생각도 들고요. 어쨌든 여기 이 한창 사람이 살았을 때는 가축을 이것저것 좀 키웠던 것 같습니다. 여기는 지금 대나무 숲이 꽉 이렇게 우거져 있는데 지금 보니까 대나무 숲 주변으로 해가지고 펜스가 이렇게 쳐져 있습니다. 여기에서 아마 닭을 방목해서 키웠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아니면은 염소 같은 것을 키웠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중간에는 하우스가 하나 있는데 비닐은 지금 다 벗겨져 있고, 예, 뼈대만 이렇게 앙상하게 남아 있습니다. 예, 여기 대나무 숲 안에도 축사가 하나 있는데 여기도 규모는 크지는 않습니다. 아주 허술하게 지어진 그런 축사인데요. 닭이나 염소 몇 마리 키웠던 것 같습니다.
예, 하던 얘기를 좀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여성분들은 심지어 전화를 하셔서 홍동심 TV에서 여성 홀로 귀농을 하지 말라고 해서 하지 않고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던데요. 저는 제 영상에 소개된 여성과 관련된 컨텐츠에서 여성 홀로 귀농을 하지 말라고 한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다만 제가 말씀드렸던 것은 여성 홀로 너무 이렇게 나는 자연인이다처럼 말하고 뚝 떨어져서 이런 형태의 여성 귀농은 반대한다라는 입장을 분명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예, 그렇다 하더라도 여성 홀로 귀농하는 것에 대해서 저는 결코 반대한 적은 없습니다. 또 시골로 들어와서 아주 드물기는 하지만 익명의 제보를 받아서 시골에서 여성분들이 성희롱 관련해서 이 조심해야 될 부분을 좀 발굴을 해가지고 사례를 소개해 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것과 관련해서 마치 시골에 가면은 이런 성희롱 문제가 빈번하게 일어나는 것처럼 이 겁을 먹고 계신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요. 오늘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겠지만 그런 것은 일반화되어 있지 않습니다. 특별한 사례에 불과한 것이고요. 이 조심하자는 차원에서 제가 좀 강조했던 게 아마 여성분들은 상당히 예민하게 받아들이신 것 같습니다. 예, 지금은 이 가축을 기르던 옆에 있는 본체 건물로 제가 왔는데요. 집이 비어둔 지 상당히 오래되어 보입니다. 제가 밑에 어르신한테 물어보니까 상당히 오랫동안 비워두었다 그럽니다. 지금은 겨울이라서 마당에 풀이 다 죽어 있지만 이 한여름 정도에 들어오면은 예, 안으로 들어오기가 쉽지 않아 보입니다. 예, 산비탈에 바로 붙어 있는 집이고요. 뭐 산속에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여기 마을 자체가 아주 산속 깊숙이 있는 마을이라서 그 중에서도 이 집은 특히 마을 제일 뒤쪽 산자락에 올라붙은 그런 집이라서 이 산속에 들어와 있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여기 보니까 이 사람이 살았을 때는 이 아궁이에 불을 떼고 큰 굴뚝이 이렇게 하나 있고요. 예, 전망이 아주 좋고 공기가 상당히 좋아서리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오늘 좀 분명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여성분들 여의치 않을 경우에 솔로로 이 홀로 귀농하는 문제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찬성하고 있다라는 입장을 분명히 밝혀드리겠습니다. 물론 제 컨텐츠에서 여러 번 밝혔듯이 가능하면은 이 상대 배우자를 찾아서 이 시골에 들어오는 게 가장 이상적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여러 차례 강조해서 말씀드렸고, 특히 함께 들어오는 장점이 많기 때문에 여러 번 제가 강조를 드렸는데요. 그렇다 하더라도 이 피치 못한 사정으로 또 함께 들어올 수 없는 그런 입장에 계신 여성분들 많이 시골에 들어오실 것을 권장해 드리고 싶습니다. 심지어 저는 여성이 시골에 들어와야 시골이 산다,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사실 지금 시골에 가보면은 이 어르신들이긴 하지만 대부분 여성 혼자 사는 가구가 대부분입니다. 할아버지들은 거의 대부분 다 돌아가셨고요. 이 상당수 할머니 혼자 사시는 분들이 많이 이렇게 계십니다. 예, 이런 것을 볼 때 여성분들이 시골로 홀로 들어오더라도 나름대로 이 보안장치 같은 것만 좀 신경 쓰고 한다면은, 예, 얼마든지 시골에서 이 가축도 기르고 텃밭도 가꾸고 전원생활을 즐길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저는 여의치 않아서 홀로 시골에 들어오시더라도 이 배우자를 만나려는 노력은 지속적으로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근래에 제가 하는 이런 프로그램에 참여한다면은, 예, 어렵지 않게 배우자, 뜻맞는 배우자를 충분히 만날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특히 홍동심TV에서 하는 이 컨텐츠는 이 모든 것이 무료이기 때문에, 예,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제 영상을 보시고 시골로 홀로 들어오시려고 하시는 여성분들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두려워하지 마시고 적극적으로 많이 귀농하실 것을 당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악화일로로 걷고 있는 우리 농촌 현실에 여성 특유의 섬세함과 부드러움으로 이 생기가 넘치는, 예, 그런 농촌으로 조금씩 바뀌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예, 여성 시청자 여러분들 많이 귀농하시기 바랍니다.